좀 늦잠 잤어요. 일출을 보러 가야 되는데 이미 늦잠 자서 해가 떠버렸고 전 너무 늦었어요. 사람은 역시 부지런해야 돼. 진짜 이쁘다. 나 너무 힘들다. 아, 이걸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아, 와. 여기 나온 사람들은 다 부지런한 사람들인 거야. 멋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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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와! 피곤하다.
떠올 수 있는데 지금 이것도.
음, 이거 마시면 돼. 우리만의 티타임 시간을 가져보자고.
지금 아까 맥심, 맥심이라 해서 안, 안 먹으라 오나? 테이블하고 의자 하나 사야 될 것 같아 나는.
어디다가?
너만 차 사면은 캠핑 다닐라면 혼자.
엄, 엄마 캠핑 다니게?
어.
왜 혼자 다녀 근데?
그럼 혼자 다녀 누구랑 다녀?
모래가 씹힌다. 배고픈 거 같아 엄마.
컵라면 먹어.
컵라면 하나만 끓일까?
그래. 어?
엄마도 먹을래?
아씨 지금 먹으면 아침을 또 못 먹잖아.
아침 맛없으니까.
그래 갖고 와봐. 어차피 오늘 내일 먹어야 되는데 뭐.
우리 하나씩 먹자. 짜파게티 범벅이랑 컵누들.
그래 그래.
좋다. 그래도 이렇게 보고 밥 먹는 거 나쁘지 않은데? 김치라도 줄까? 괜찮아?
이거는 모르겠다 누들면은. 근데 짜파게티는 짭짤해서.
아, 몸이 확 따뜻해진다.
그럼 이제 라면 먹으면 더 따뜻해지잖아.
엄마랑 아침 먹방.
야 얼굴은 호박같이 커가지고 눈도 안 떠지는데 우리는 라면을 먹는다.
여섯 시 사십 분이고요. 여기 사막인데 <laughs> 데이터가 안 터져서 데이터 지금 디지털 디톡스 하고 있는 중이에요. 라면 먹방. 역시 추울 때 라면만 한 게 없다. 엄마 싱가포르에서 엄마가 짜장면 가져잖아. 그때 먹은 게 너무 맛있던 거야. 근데 또 한국 가서 먹으니까 그 맛이 안 나대?
안 나지 당연히.
그래도 그 남자애는 부지런한가 봐.
어.
저희는 지금 아침 조식을 먹으러 가고 있고요. 어제 먹었던 레스토랑에서 또 먹게 될 것 같아요. 날씨는 좋지도 안 좋지도 않습니다. 수박.
수박 많이 먹으면 화장실 가고 싶어.
우와, 오이다, 오이, 오이. 토마토 씨.
토마토를 많이 먹어야 돼.
엄마 볶음김치.
볶음김치도 먹을 거야?
먹어야지.
그럼 내가 저 캠에 나올게.
예.
예. 예.
뭐 이게 여기 팥 있대, 팥.
안녕하세요. 오늘 먹방은 고추 참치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나 이거 계란이다.
돌려 돌려. 맛있게 먹어볼게요. 바이.
이거 누구 거지?
그 뭐예요? 아, 계란.
안녕하세요.
아.
맛있겠다.
누나 참치 좀 드실래요?
이거 가까운 거 먹을게.
네.
저 안 줄 건데요?
<laughs> 찍고 있어요?
아.
누나가 약도 뺏어요.
왜 동생이 먹는 약도 맛있어 보이니?
그러니까.
아까는 커피 커피 사자고 돈 뜯겼고요. 지금 이제 약 뜯겨요.
아, 약도 내가 먹으러 갈 때는 맛없으니까 안 먹은다 하더니.
그 쪽쪽 빨아먹는 약이잖아, 그거는.
성인이.
아, 고마워. 아침에 밥도 먹었는데 또 잘 먹네.
더 먹을 수도 있어, 먹으면. 아, 파는 거야?
어. 왜? 우리 버스 안 타, 다시는.
아니 아니. 밥 먹고 잠깐 버스 타서 버스로 가는 줄 알았는데.
네. 죄송해요.
스미마세.
여기서 사십 분만 타고 올라간대.
한 오 분 정도 걸어서 케이블 사십 분 올라가고 그런다 했잖아요.
얼마나 걸어가야 되지?
오 분. 오 분. 오 분, 오 분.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엄마들이 잔소리가 많은 거야. 그런 잔소리가 많대.
뭐야, 우리가 첫 계신 거야?
삼십육 분 이거?
엄마. 우와, 색깔 멋지다. 우와. 모자 잘하면 날라가겠다. 엄마, 생각해보면 슬리퍼 떨어지면 큰일 나네. 이건 뭐지? 어, 따뜻해. 어, 양고기구나.
这有上楼去。
응.
哦，有人了，哎呀。
你你好。
哦。
你好。나? 뭐라고요? <laughs> 띵보똥, 띵보똥.
그 드려요, 드려요, 드려요. 생각보다 느리죠?
아니, 생각보다 빠른데?
아, 그래요?
우리 엄마 아니야.
아, 그래요?
학생이라고.
어, 학생! 학생. <laughs>
나.
야, 고추장 있어, 저기 옆에. 야, 갖고 가, 저기 빨리.
아, 가만히 있어 그냥.
아, 너 주려고 그러지, 씨.
나 안 먹어도 돼.
먹지 마, 그러면. 아, 저 주려고 그러지. 내가 먹고 고기 못 가니.
그러게요. 자식 위해서 그러는 건데 말이야.
그러니까, 저 먹으라고 좀 주려고 하니까 놈
맥주 마셔.
좀 마실래. 엄마 술을 못해요.
뭐 여태 뭐 안 먹을 땐 아니 기분이 안 빠져. 마늘 구워, 마늘 구워 앞에 있잖아.
엄마, 엄마 이거 세 잔이야, 세 잔, 세 잔, 세 잔. 받으라고.
주더라고. 너 또 먹으려고?
내가 받을게, 그럼 내가 받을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다들 너희들 감사합니다. 장성에서 왔어요.
딸내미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라고 부르면 될까요? 형님.
어.
짠.
아니야, 갑자기 왔다 갔어.
수양. 아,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응, 응.
막걸리도 드신데?
아, 이거 계란, 계란탕.
왜?
저 체한 것 같아요.
이제 열 시, 열한 살 텐데.
속이 안 좋은데 다들 괜찮은 거지.
근데 언니 장성에 산다는데 서울 사람이에요? 서울에 살다 시집 왔어요?
왜요?
아니 억양이.
아, 양만 서울에.
아, 그니까.
떡볶이 한번 먹어볼까?
난
이게 왜
뭐가 자꾸 나와? 그만 나와.
야, 나
음식이 계속 나옵니다.
이거 이거 아니야?
우리 거 아니래.
저쪽으로 갈 건데 일로 온 거야?
된장찌개가 맛있다.
근데 살코기 이거 부분 괜찮아요.
순대가 엄마 순대가 아니야, 떡이야.
찰밥 같죠?
응.
네, 원래 맛있어요, 저도.
저희 저녁을 먹고 야시장에 왔습니다. 여덟 시에 분수쇼를 한대요. 저게 야시장이야? 되게 작다.
월미도다 월미도.
저쪽도 있잖아, 진짜.
약간 옛날, 옛날 느낌 나는 한국 축제 느낌? 범퍼카가 있어요. 여, 여기서 사람들이 되- 범퍼카를 되게 좋아하네. <gasps> 안녕? 오, 귀여워. 뭐야, 이 쪼꼬미들. 아, 귀여워. 헐, 귀여워.
오십 위안 아니면 근데 오 위안 안 할까?
알리페이, 알리페이?
지금부터.
친구들?
십삼 년 있어갖고 내가 십삼 년을 해결봤어.
오케이.
공주 거하고 공주 샀어.
공.
내가 십이, 이억 깎았어. 궁금하다니까 먹어봐. 우유 요구르트야.
요구르트, 요구르트.
그러니까 요구르트라니까? 여기서도 포장이 된다니까. <laughs>
좋다는 게 중국어로 뭐지? 짬빵, 짬빵.
야, 이게 뭔지 알아? 메뚜기.
이게 어떻게 메뚜기야? 귀엽다. 너무나도 중국스러운 분수쇼. 아, 너무 웃긴데?
와, 절단.
와.
아, 대박. 아, 멋있다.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오르도스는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고요.
내 발도 찍어줘. 상처 났다고 아프다고.
아프시다. 아프시대요. 아프십니까?
네, 많이 아파요. 상처 이게 벌어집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오늘 승마를 타기로 했는데 비가 와서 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야, 라면.
왜 안 갖고 왔어, 엄마?
여기 옆에 놔뒀잖아. 카메라만 챙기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와, 라면이 엄마 캐리어 안에 있었거든요? 오늘도 여전히 먹을 게 없네. 식사를 마쳤습니다. 저희는 떠납니다. 안녕. 아, 투구를 써야 되구나.
야, 우리 나눠서 타야 되는데 그래야 사진을 찍어주는데.
나 흰말 타고 싶어요.
자, 손잡이, 손잡이 잘 잡아요. 손잡이 잘 잡으시고.
아, 어떡해.
어, 잠깐만, 뭐야, 뭐야.
아, 미안해. 몰라, 여기 아줌, 아줌마랑 같이 가는데. <laughs> 저기 낙타가 있어요. 어. 미안해, 내가 너네를 타버려서. 점심을 먹으러 왔는데 여기 고양이가 있거든요. 완전 귀여워. 귀여워. 미쳤어, 미쳤어. 너무 귀여워. 말도 안 되게 귀엽다. 아, 귀여워.
고양이 엉덩이 신나게 때려줘야지. 병 걸린다.
간다. 어머, 야!
원래 엉덩이 때리는 거 좋아해요.
도망갔어. 밥을 먹으러 가자, 일단. 좀 이따 올게. 너도 들어올래? 일로 와.
그래도 이거 제, 제 향신료 맛도 안 나고
일로 와.
그래요? 소스를.
맥도날드 가서.
이건 왜 있어? 근데 재떨이는?
음, 담배 피라고?
먹으면서 하는데 피라고?
어때, 엄마? 한국인 입맛에 맞아?
맛있어. 응? 너무 맛있어.
맞아?
맥주 맛이 안 먹어. 이거 궁금했어.
어, 거긴 절대 맛있네.
아무것도 없어.
너무 너무 매울 것 같아.
아무것도 없어. 내가 먹었던 몽골 음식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이게 아무 향수 안 난다.
닭고기가. 음. 응, 아무 향신료도 안 넣어서.
이게 처음으로. 음.
드디어 집에 갑니다. 엄마! 오고 있지?
나 안 가고 싶어.
몽골 여행 끝.